하나님께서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게 될 그 복을 네 가지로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이전의 고통, 이전의 기억들 다 사라지고 즐거움과 기쁨이 지배할 것입니다. 생명과 장수의 복을 주셔서 죽음의 그 힘이 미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고에 복을 주셔서 헛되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사랑의 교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25절 말씀은 한편의 동화 같은 그림으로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다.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다. 나의 성산 새 예루살렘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을 것이다. 새하늘과 새 땅에는 무엇이 없습니까? 상함과 해함이 없을 것입니다. 힘있는 이리와 사자 같은 존재들에 의해서 힘이 없는 어린 양과 소와 같은 자들에게 상함과 해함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산에서는 그들이 함께 먹을 거다. 그리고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다. 이 말씀 이사야 11장 6절부터 9절까지 네 구절의 말씀을 한 절로 요약한 표현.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눕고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게 되고 암소와 곰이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다. 나왔던 표현에서 마지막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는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라. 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을 가득 채우기 때문에 상함도 없을 것이다. 해함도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성산에서 사자와 어린 양이 사이좋게 지냅니다. 이 둘이가 사이좋게 지낸 이유는 소가 사자가 됐습니까? 아니면 사자가 소처럼 됐습니까? 착했던 소가 사자처럼 되어서 사자가 못 가부는 이런 세상입니까? 아니면 난폭했던 사자가 소처럼 순해져서 평화가 이루어진 세상입니까? 성경은 후자를 이야기를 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상하게 하고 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자와 이리에게도 선한 본성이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해함도 상함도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성경의 비전이죠. 우리가 세워가야 될 세상의 모습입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가득 채워지게 될 때 사자처럼 이리처럼 난폭했던 존재들도 선한 본성으로 새로워져서 어린 양과 소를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존재들로 바뀌어지게 될 거라는 거죠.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미 이 땅 가운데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것은 오늘 살폈던 이사야서의 표현이죠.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되어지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창조의 역사를 그들에게 먼저 일어나게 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장차 이루어질, 완성되어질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이 땅에서 먼저 맛보면서 살아가셔야 됩니다. 이전 과거가 깨끗이 씻어지고 우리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야 되고, 하나님의 새로운 생명이 불어넣어질 때 치유와 회복의 역사도 나타나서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될 때 그 생명이 죽음을 이기는 사건을 우리가 먼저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는 은혜를 이 땅에서 먼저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사랑의 교제를 이 땅에서 먼저 맛보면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